안녕하세요. 저는 나인캠핑카 노델이라고 합니다. 나인캠핑카에서 제작되고 있는 르노 마스터 캠핑카를 내부랑 외부랑 다시 보여드릴 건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트렁크를 열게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나인캠핑카에서는 침상을 위로 조금 올려서 트렁크 공간을 좀 넓게 확보를 했고, 지금 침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고정이 가능한 방식이기 때문에 큰 자전거 같은 경우도 차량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제가 침상 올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올린 다음에 여기 있는 고리를 걸어주면 됩니다. 이 고리는 양쪽에 걸어주시면 되고, 침대로 사용하실 때는 눕혀 사용하시던가 짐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경우에는 계속 눕혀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만약에 큰 짐이 들어간다 그럴 경우에는 침상을 올린 다음에 큰 짐을 넣으셔서 이동하시거나 하셔도 튼튼하기 때문에 문제없이 이동 가능하세요. 어, 그러면 안에 내부 보여드릴게요. 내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나인 캠핑카에서는 마스터 차량을 만들 때 여기 발판을 이렇게 넣어드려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주님께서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발판 놓는 공간 대신 그냥 다 마루, 강화마루를 다 깔았고, 이 차량은 안에 바닥 난방까지 다 되어 있으세요. 외부 수납, 외부 샤워기고요. 지금 보시면 방충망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닫고 이렇게 닫으시면 벌레 같은 게 안 들어갈게 막으실 수 있으세요.
차량 같은 경우는 주방 상판을 멀바우 나무로 제작을 했어요. 요즘 마스터를 제작할 때는 천장 보시면 루바 작업이 되어 있는데, 루바 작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색상을 맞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주방 상판을 인조대리석 대신 멀바우 나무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바닥 난방도 강화마루 진한색이기 때문에 나무 색깔이 거의 통일된 느낌으로 이렇게 제작이 가능하세요. 주방 같은 경우도 여기는 일반 수전이 사용되었어요. 안에 그 도메틱 같은 경우를 저희가 사용을 하는데, 이 차주님 같은 경우는 도메틱 수전 말고 이렇게 따로 별도로 있는 걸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원래 저희가 커튼 작업을 해드리는데 이 차주님께서는 여기 블라인드 같은 경우도 나무 색깔로 맞추고 싶어 하셔서 wooden 블라인드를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는데, 사실 wooden 블라인드가 예쁘긴 한데 커튼이 조금 더 실용성이 있어요. 그 추울 겨울에도 커튼으로 하시는 게 더 따뜻하기 때문에 이 wooden 블라인드는 저희가 따로 이제는 제작은 안 해드려요. 이 차주님이 원하셔서 해드렸지만 앞으로는 그냥 계속 커튼으로만 제작할 예정이세요. 그러면 주방 안에 수납도 보여드릴게요. 수납이 넓게 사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냉장고는 팔십 리터짜리 도메틱 냉장고 들어갔고, 전자레인지 들어갔고, 테레비 들어갔는데 여기 뒤에 브라켓 사용해서 팔이 다 이렇게 꺾여서 각도 조절 다 가능하시고 외부에서도 보실 수 있으시고 가능하시고요. 이 안쪽으로 맥스팬이라던가 카오디오, 위성 안테나 이런 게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스카이라이프도 저쪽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차량을 운행하다 보면 덜렁, 덜컹덜컹 거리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조금 방지하고자 밴드 작업을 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흔들림이 조금 덜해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확장형 화장실이라는 거는 이미 많은 분들이 보셔서 알고 계실 거예요. 평소에는 저희가 여기 봉을 달아드렸기 때문에 옷장으로도 사용 가능하세요. 사실 샤워는 여름에 많이 하지 겨울 같은 경우에 많이 안 하시니까 겨울에는 코트나 이런 거 걸어 놓으실 수 있게 옷장으로 사용 가능하시고, 샤워를 하셔야 되시면 여기 보시면 저희가 바닥을 좀 더 확보를 하기 위해서 가변형 욕실의 장점이 이 나무만큼 더 활용도가 있잖아요. 샤워하실 때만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접어놓은 걸 이렇게 이렇게. 그럼 바닥은 이렇게 세팅이 되시고, 천장 보시면 샤워 커튼 있는 이 고리도 앞으로 이렇게 나와요. 나오게 한 다음에 샤워 커튼을 이렇게 걸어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샤워를 하셔도 여기 저희가 다 자석으로 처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기 다 붙이면 돼요. 문에다. 문에다 붙일 수 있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경첩 부분이 쇠거든요. 그래서 자석이 붙어요. 그래서 사용 가능하신 거예요. 샤워하실 때도 이렇게. 그래서 샤워하실 수 있으시고, 샤워 다 끝나시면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요 거울이 있고요. 변기는 저희가 이동식 변기 요 안에다 넣어드려요. 지금 변기가 빠져 있는데 변기를 넣고 사용하실 때만 빼실 수 있는데, 고정식 변기가 좋다 그러신 분들은 고정식 변기도 살, 설치는 가능해요. 근데 단점은 샤워하거나 뭐 이럴 때 변기가 있으면 좀 이렇게 하던가 이렇게 하던가 앉아서 하던가 그렇게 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은 생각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설, 작업하시면 되세요. 샤워기는 다 있으시고요. 샴푸 같은 거 놓으실 수 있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는 침대 보여드릴게요. 요즘에는 저희가 이 작업을 해드리는데 이동식 에어컨이잖아요. 사실 이동식 에어컨은 여름에만 쓰지 남은 계절은 안 쓰니까 이 이동식 에어컨을 탈거를 하시게 되면 여기 다 접이식으로 해드렸거든요. 이렇게 이걸 접어서도 이것만 떼시면은 충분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발판이 이동식 에어컨이 있고 요거를 계속 이렇게 설치해놔도 뭐 이동하시거나 사용하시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으실 수 있는데, 만약에 불편하시다 그러시면 이걸 떼놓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도 탈거 가능하니까 안 쓰실 때는 집이나 창고 같은 데에다 보관 가능하시고 집에서도 사용은 가능하세요. 실외기가 연결 분리형이기 때문에 뭐 사용은 못 하시진 않아요. 가능은 하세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바닥 난방도 되어 있지만 침상 난방도 되어 있어요. 이게 온수 매트인데 원리가 부동액을 가열한 거를 호수를 따라서 돌리는 방식이에요. 바닥도 똑같은 방식인데 여기 보시면 바닥 난방, 침상 난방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을 안 하신다 그러시면 뽑아가지고 뭐 집에서 온수 매트 보관하는 방법이랑 동일하게 보관하시면 되세요. 근데 대신에 사용하실 때 선이 꼬여 있지 않게 잘 선 관리 해주시고, 이것도 지금 제가 아까 접어서 보여드리느라고 이게 접혀 있는데 이거를 펴놓으시면은 매트도 따뜻하게, 그리고 이불 같은 거 하나 더 덮어 놓으시면 조금 더 따뜻하게 사용 가능하세요. 테이블을 변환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조 매트를 이 안에다 넣으시면 돼요. 벨크로 작업됐기 때문에 찍찍이로 붙이시면 되세요.
우선은 그냥 놓을게요. 그리고 이 차주님은 저희가 원래 이 테이블도 가구 색상이랑 맞게 크림화이트 톤인데 나무 색상 깔맞춤을 원하셔서 저희가 색상을 다시 새로 했어요. 이 접이식은 꾹 눌러서 접으시면 되시고 펴시면 되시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밑에 접이식 테이블이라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세요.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 선반도 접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앉아서 식사도 하시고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 텐트가 있기 때문에 주무실 때 어, 설거지하기 귀찮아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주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추우니까 여기서 주무시다가 감기 걸리실 수 있어요. 꼭 난방은 잘 하시고 주무셔야 되세요. 그리고 지금 이걸 일부러 안 접은 이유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안 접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등이 굉장히 편해요. 다리도 편하고, 다리 기신 분들은 좀 접으셔야 되긴 하지만 저는 편해요. 그리고 테레비도 볼 수 있고 뭐 먹을 수도 있고 놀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의자는 이렇게 등받이로도 사용이 가능하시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지금 위에 루프 올라가는 방법 보여드릴 건데요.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자동이 아니에요. 수동으로 내 힘으로 올려야 되는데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훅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안전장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 푸시고 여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서 밀어 올려야 돼요. 올려볼게요. 이게 아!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올리면 자동으로 올라가긴 하는데 어쨌든 힘줘서 올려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올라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우선은 테이블을 밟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좀 애들 같은 경우는 테이블 밟고 등받이도 밟고 올라가면 조금 더 편해요. 근데 저는 여기를 청소도 하고 그래서 맨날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위에 뚜껑을 닫는 건데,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그래서 편하게 주무실 수도 있고 밑에서도 주무실 수 있어요. 루프탑 텐트를 지금 펴놨는데 이중 구조로 돼 있어요. 지금 방충망 원단처럼 되어 있고 한 번 더 이게 피면은 동일하게 닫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 같은 경우나 벌레 없으실 때 가능한데 이렇게 창문 다 열어 놓으시고 이 옆에도 다 열어 놓으시면 경치 좋은 데 가셔서 이렇게 창문 다 열고 주무셔도 되시고 노셔도 되시고, 공기가 굉장히 잘 통하기 때문에 창문만 열어놔도 환기가 엄청 많이 되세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바닥이 뚜껑을 이렇게 덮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주무실 수 있는데 이게 천구백에 천백 싱글 침대 정도 사이즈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혼자서도 주무실 수 있으시고, 뭐 엄마랑 아이 같은 경우는 두 명까지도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지금 앉았을 경우는 여기가 낮기 때문에 좀 불편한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앉아도 충분히 앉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 키 큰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요 정도인데도 머리가 이렇게 허리 세우면 닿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는 앉을 수 있지만 키가 많이 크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단점은 있는데, 아무래도 텐트가 있는 게 조금 더 뭐라 그럴까, 경치를 즐기기에도 좋고 조금 더 여유 있게 주무실 수도 있고, 친구분이랑 같이 가셔도 인원이 추가돼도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에 텐트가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좋은 점이 있어요. 누웠을 경우에는 이게 천구백이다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제가 백오십오가 좀 안 되는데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으세요. 옆 공간도 여기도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데 여기도 남아 있어서 혼자 정말 넓게 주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이 구멍은 용도는 아래서 주무시는 분에게 엄마! 과자 좀 줘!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뭐 하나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혹시라도 친구 부부랑 놀러 가는데 주무신다 그럼 여기는 조금 막고 주무셔도 괜찮으세요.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하나 이렇게 막아 놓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세요. 그럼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침대 사이즈인데요. 천팔백에 천육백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주무셔야 되긴 한데, 가족 구성원이 아빠, 엄마, 아이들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엄마가 키가 백육십 넘어가면 조금 곤란하긴 한데, 대신 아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가 천육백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아까 접히는 거, 요 접히는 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확장됐기 때문에 백구십 센티미터까지 커버가 되세요. 다리를 요렇게 올리고 이렇게 누우시면 끝에까지 가도 이렇게 공간이 넓어요. 그러니까 제가 백오십오 정도 되니까 이만큼 많이 남게 그렇게 편히 주무실 수 있으시고, 사이즈가 저 같은 경우는 세 명이 넉넉하게 잘 수 있어요. 이렇게 자도 이렇게 자도 여기가 끝인데 세 분이 넉넉히 주무실 수는 있으세요. 근데 이 차량 자체가 삼 인승이다 보니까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요 안에서만, 여기서만 안 돼요. 대신에 우리는 텐트가 있잖아요. 여기서 한 명이나 두 명까지는 잘 수 있기 때문에 다섯 분 정도 잘 수 있다라고 저희가 보는데, 혹시라도 키가 많이 크시다던가 등치가 조금 좋으시다던가 그러면 여기서도 한 분이나 요 아래도 두 분 정도 주무시는 게 조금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으세요. 그 남자분들 뭐 낚시 여행 가시고 뭐 이러고 하실 때 친구분들끼리 가시면 여기 편하게 주무실 거면 세 분 정도, 근데 여기가 작업을 안 하신다 그러시면 두 분 정도 편하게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남자분들만 이용하셔도. 뒤에 방충망 커튼을 달아드리는데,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뒤에 더블유 스크린을 사용을 하게 되면 막아야 돼요. 아무래도 더블유 스크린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있어야지 사용 가능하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메쉬 원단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석으로 저희가 다 마감 처리했거든요. 그래서 차량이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지퍼가 있기 때문에 또 이것도 분리가 또 되거든요. 근데 아마 거의 분리하실 일은 없으시긴 할 텐데 우선 분리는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그래서 밑에도 고정하면 여기 쇠가 있잖아요. 여기 쇠도 이렇게 붙여서 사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다시 아까처럼 그냥 돌돌돌 말아서. 근데 이거는 두 분이서 하는 게 좋아요. 혼자 하면 예쁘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돌돌돌돌 말아서 여기다 딱 묶어주시면 되세요. 지금 주머니 작업을 저희가 많이 해드리는데, 왜냐면 마스터는 수납 공간이 적기 때문에 요런 군데군데 자잘하게 늘짐 같은 게 필요해요. 그래서 주머니를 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이렇게 주머니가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가 이렇게 더 들어가요. 안에가 이렇게 있어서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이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 얘도 여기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넣으실 수는 있는데, 너무 무거운 거 많이 넣으시면 주머니가 또 힘들어 하니까 너무 무거운 거는 많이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을 만큼만 채워주시는 게 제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 트렁크도 주머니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트렁크에도 주머니를 이렇게 두 개 달아드렸는데, 이 주머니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안쪽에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들어가긴 하세요. 이걸 두 개를 달아드렸고, 옆에 보시면 여기도 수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밖에 있던 서비스 도어인데, 이거는 문을 열고 열으셔야 돼요. 이거 걸리거든요. 이걸 위로 올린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안으로 짐 넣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쪽에서 빼서 사용도 가능하세요. 양쪽에 저희가 수납 가능하게 다 만들어 드렸고, 아까 그 외부에 있던 서비스 도어 보여드릴게요. 입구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고요. 이 공간이 저희가 에어컨 실외기를 넣어드리는 공간이에요. 근데 지금은 겨울이라 수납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실외기는 빼놓은 상태고, 여기를 수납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실외기를 여기다 넣었다 그럴 경우에는 이곳으로 호스가 나오거든요. 이곳으로 나온 호스가 이렇게 들어가서 아까 저 안쪽에 있던 이동식 에어컨이랑 연결이 돼서 물이 빠지고 전원이 공급되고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파워선은 저쪽에 별도로 있지만 실외기랑 연결선 라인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돼서 설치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나중에 탈거를 했고 다시 설치할 때도 이렇게 되게 설치하시면 되세요. 모르시면은 방문 주시면 저희가 해드리니까 나중에 바-, 사용하시게 되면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어떠세요? 저희 나인캠핑카에서 만든 마스터팝 차량 괜찮죠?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마스터 말고 다른 차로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